푸르른 그대가 희망입니다. 푸르른 그대가 인청뉴스.
이게 뭐야? 푸르른 그대가
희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걸 해버리면 <laughs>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laughs> 네, 다시.
네. 형이 먼저 하는 거예요.
아, 그거 안 하고? 네. 푸르른 그대가
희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멘트 바꾸겠다.
<laughs> 네, 연중 5주간 방송 2월 10일 인청뉴스 보내드립니다.
네.
네, 2월 달도 뭐 어느덧 이렇게 쭉쭉쭉 지나가고 있네요.
와우.
<laughs> 와, 뭐요? 저희가 지난주에 사실 이제 사제 연수를 피정을 다녀왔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할 뻔했어.
네, 피정으로 거룩해져서 왔습니다.
네네, 그죠. 네. 말수가 줄었어요. 신부피정이요.
그랬을까요?
<laughs>
저희 발걸음 미사가 있죠?
그쵸.
저희가 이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데 이 발걸음 미사에 대한 어떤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심차게. 네네.
갑자기 그게 뭐냐?
네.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오게 됐냐 여기까지 뭐 이런 차원인데, 저희가 시작은 미약하나 그 후는 심히 창대하리라 뭐 이런 얘기를 함께 하면서 연수지구를 처음에 선택한 이유는 전임 청년소년국장 신부님께서 주임 신부님이셔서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좀 부담될까봐.
그쵸. 네. 맞습니다. 더 거창하게 나올 뻔했어요. 네. 연수지구에 청년들이 많았는데, 막, 예.
사실 뭐 한국 순교성인 성당, 연수동 성당, 선학동 성당, 옥련동 성당 이런 곳에 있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가 발걸음 미사 이번 주 수요일
네네. 급하게 또 전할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또 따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국가적인, 세계적인 그 아픔이 있죠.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전 세계 분들, 네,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한편으로 전해드려야 할 말씀은 저희가 기획하고 준비했던 행사들이 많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걸 좀 안내해 드릴 건데요. 네, 2월 12일로 예정되었던 발걸음 미사, 네, 선학동 성당에서 하기로 했었는데요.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네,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8월 달에 선학동 성당, 네, 연수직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되어 이제 우리 지구에도 미사가 이렇게 지구 미사가 있구나, 지구 행사와 더불어서 이런 것들을 함께 찾아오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선택. 네?
할 수 있겠죠?
지금 사실
<laughs> 예, 시국이 시국이라, 예, 예, 지금 너무
계속 지금 뭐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예,
그래서 선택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선택 100차가 이제 재수강 차수였고, 그 전에 이제 거의 한 10개월 만에 하는데 또 여러분들의 기도가, 예, 필요합니다.
그러네요.
선택 101차가 2월 14, 15, 16 이렇게 2박 3일간 있었는데 한 달 후에 3월 20일부터 22일 날 선택 101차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0명 저희가 꽉 채워 있었는데 아무래도 취소자가 발생했어요. 빈자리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참가 신청 계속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아픔들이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잘 이겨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개인 위생도 철저히 하셔서 건강하게 또 신앙생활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시시각각 이 변화와 또 많은 부분의 확산을 다 모니터링해서 제가 좋은 어떤 방향으로 제가 절대 이제 위험한 방식으로 결론을 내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서 준비를 할 겁니다.
그쵸. 네네. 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느님 도우심으로 잘 될 거라.
네네네. 네, 우리 진짜 기도하면서 많이 준비할게요.
네, 저희도 선택 잘 이루어지기 기도하면서 선택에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그러면 또 이번 주 어떤 분이 또 축일을 맞으셨는지.
아, 그렇습니다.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빰. 이건 BGM으로 깔면 안 되나? 그래서 내가 입으로 나가.
이제 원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네, 2월 11일 축일자가 계세요. 네, 우리 청소년 사목국에서 지난 또 4년 동안 함께 하셨죠.
네. 네.
네, 최지훈 루치오, 이 루치오, 네, 루치오 신부님 축일이십니다.
입이 이만큼, 네. 네.
부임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축일을 처음 맞으시는데 아마 따뜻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본당 신자분들 굉장히 또 환영해 주실 거고요.
이진원 루치오, 우리 병원에 있는, 네.
이진원 루치오, 이진원 신부님이 둘이에요, 교구에.
둘 다 십정동을 거쳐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진원 신부님이 가시고 이진원 신부님이 오셨던 기간이 한번 있었는데 한번 이슈가 됐었어요.
네, 루치오가 가고 우달리코가, 예, 가고.
네, 이렇게 이진원 신부님 두 분인데 그 중에 선배죠.
네. 네.
네, 우리 신부님 고생하고 계신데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2월 11일 같은 날에 우리는 잘 익숙하지 않은 세례명이죠.
네.
아르빈. 필리핀에서 해양 사목을 함께 도와주시러 와 계신 신부님, 성함도 아르빈이고 세례명도 아르빈.
네. 알빈. 알빈.
아마 세례명을 그냥 이름으로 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르빈 신부님이신데 교구 행사에 가끔 얼굴 많이 비추시고 같이 미사 집전 해주시고 성격 좋으시고 가끔 답동성당 마당을 이어폰 끼고 열심히 걷고 계신 신부님 계세요.
아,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네.
스포츠 머리 해서 탕탕한 몸을 가지신 신부님 계신데, 아, 저분이 외국인이지만 신부님이시구나 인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아르빈? 이렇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무한테나 알빈. <laughs> 아, 따봉, 따봉.
파더 아르빈?
예.
이렇게, 예. 축일을 맞으신 세 분 신부님 축하드리고요.
세 분? 예.
기쁨의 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성 세례명이 또 있죠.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이에요, 오늘.
그래요?
오늘 스콜라스티카 성녀.
오늘? 아, 스콜라스티카.
성녀 스콜라스티카 성녀 축일이고요.
네.
저희가 이제 뭐 다 언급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달력, 교회 달력에 나오는 그 기념일이 <laughs> 되어 있는 그분들만 일단 대표적으로 축일을 축하를 해드려요.
그냥 약간 굵직굵직한 상관, 뭐, 네. 네네.
2월 또 14일이죠. 발렌타인데이네. 성 발렌타인과 더불어서 그 성 치릴로와 메토디오 축일입니다.
네.
그래서 가끔 여성 세례명 중에 치릴라를 쓰시는 분들이 계셔서 혹시 뭐 이렇게 쓰시면 그분들도 축하를 드리고, 이번 주간에는 이렇게 두 세례명이 축일 기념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립니다.
7일로. 네. 네.
하여튼 축일을 맞추신 모든 분들, 또 자매님들, 또 신부님들, 또 형제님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